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의 기술. 이. 한국의 특별한 듀얼 엔진. 삼. 호주 총리는 확고하게 확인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명실상부 조선업계 최강자인 대한민국. 그런데 최근 유럽이 중국과 손을 잡고 엘엔지선 분야에서 한국의 압도적인 지위를 타도하려고 시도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중국이 한국을 제치고 세계 일 위에 오를 수도 있었던 상황. 놀랍게도 이런 위기의 순간에 한국은 유럽과 중국이 상상도 못했던 초격차 기술을 선보이며 계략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이 신기술로 새로운 국제 표준을 정립해 앞으로는 한국이 이들을 상대로 역갑질을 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 기술이 어떤 것이었길래 한국이 이들의 추격을 뿌리칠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칠 개월이 넘게 이어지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압도적인 국력 차이를 바탕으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빠르게 점령하면서 끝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전쟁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서방의 지원을 등에 업은 우크라이나의 선방과 러시아의 상상 이하의 졸전이 겹쳐진 결과였죠. 일진일퇴를 거듭하는 가운데 푸틴은 점점 처음 계획과 틀어지는 전황에 손에 든 카드를 하나 둘씩 꺼내놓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유럽 대륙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바로 러시아가 내놓은 천연가스라는 카드 때문이었죠. 그동안 러시아에서 들여오는 값싼 천연가스에 크게 의존해왔던 유럽은 푸틴이 가스관을 틀어막고 협박해오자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때는 유럽에서 가스 구입이 어려운 사람들은 도끼를 들고 산으로 나가 땔감을 모아야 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을 정도로 푸틴의 협박은 엄청난 여파를 몰고 왔고 유럽 각국은 이러한 상황을 모면하려고 에너지 자원 확보에 열을 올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독일은 가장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러시아산 에너지 의존도가 너무 높은데 이를 대체할 다른 돌파구가 도무지 보이지 않았죠. 결국 자신 있게 내세운 탈원전 정책도 잠시 중단하고 원전 도입을 서두르는가 하면 은근슬쩍 친환경 에너지에 원자력을 포함시키며 에너지 수급을 위해 체면도 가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부유식 엘엔지 설비를 설치해 저장 용량을 늘리는 방법을 고민하거나 미국으로부터 셰일가스 및 석유를 공급받는 방법으로 위기를 모면해보려고 했던 유럽은 냉혹한 현실을 직면해야 했습니다. 바로 다가오는 십이월, 겨울의 한파가 유럽을 덮치기 때문입니다. 현재 수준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 수요가 발생할 것은 자명한 일. 그러나 전쟁이 세계 규모로 확전될 가능성으로 인해 세계 각국이 자원 비축을 위해 힘쓰는 가운데 유럽의 선뜻 자원을 내줄 나라를 찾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폭발적인 수요 증가세를 보이며 인기를 끈 상품이 있었습니다. 엘엔지선이 그 주인공인데요. 액화천연가스의 세계적 수요가 폭증하면서 이를 운반할 수 있는 선박의 수요 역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 것입니다. 안전한 수송을 위해 상당한 기술력을 요구하고 운용할 때마다 비용이 들어가는 분야이기에 이를 빠르게 확보하는 것이 곧 나라의 에너지를 빠르게 수급할 수 있는 일과 직결되는데요. 현재 이 시장에서 가장 선두에 있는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간 한국은 조선업 분야를 선도하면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축적했을 뿐만 아니라 천연가스 운반 노하우도 많이 보유하고 있었기에 한국의 엘엔지선은 국내외에서 상당한 고평가를 받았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유럽도 물론 한국 조선사에 주문을 넣으며 한국산 엘엔지선 확보에 나섰지만 주문을 한다고 해서 엘엔지선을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죠. 그런 생각을 유럽에서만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국가가 한국 조선소로 몰려와서 엘엔지선을 팔아달라고 하는 형국이기에 유럽 국가들 역시 예외 없이 번호표를 받고 엘엔지선 수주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대로라면 발주 사 년 뒤에야 겨우 실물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에 겨울이 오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엘엔지선 확보를 해야 하는 유럽 국가들 입장에서는 머뭇거리고 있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를 깨달은 유럽에서는 머리를 굴리며 대책을 강구하다가 끝내는 중국을 바라보게 됩니다. 중국이라면 훨씬 싼 값에 대량의 엘엔지선 건조가 가능할 것으로 본 것이죠. 중국의 소수민족 문제와 관련해 미국과 발맞춰 중국을 비난해왔던 유럽이지만 발등에 불이 떨어지자 탈원전 정책을 폐기했던 것과 똑같이 가장 먼저 체면을 집어 던졌습니다. 유럽은 결국 중국 조선소의 엘엔지선 물량 수주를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국영조선 관계자의 말을 보도한 글로벌타임즈는 대형 엘엔지선 백삼십구 척 주문을 받았다 고 말하며 후동중화조선소의 경우 주문 폭주로 이교대 근무로 스물네 시간 생산라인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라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에서 소화하지 못한 물량을 중국이 전량해가면서 이번 사태로 오히려 중국이 빠르게 성장할 기회를 붙잡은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유럽에서 중국의 기술까지 지원하겠다는 발표를 하며 한국 독점의 조선 시장에 제동을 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프랑스 기업 지티티였습니다. 엘엔지 운반선 제조는 다른 국가에서 함부로 흉내 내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엘엔지 운반선의 핵심 기술인 화물창이 구현하기가 매우 까다로운 기술이기 때문인데요. 극저온 화물창과 연료탱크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손에 꼽을 정도죠. 프랑스와 한국이 그 몇 안 되는 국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천연가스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송을 위해서는 극저온 상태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천연가스를 초저온 상태인 영하 백육십삼 도로 만들어 액화시키면 부피가 기체 상태보다 육백분의 일로 줄어들어 훨씬 많은 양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초저온 상태를 유지하면서 항해를 하려면 특수한 기술이 필요한데요. 현재 그 기술을 독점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프랑스 기업 지티티입니다. 지티티는 과거 한국의 극저온 화물창 기술을 제휴해주고 그 대가로 한국으로부터 매년 거액의 로열티를 받아갔습니다. 이를 통해 엘엔지 선박 한 척당 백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손쉽게 벌어가면서 국내 조선소들 사이에선 불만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죠. 급기야 지티티는 독점 기술을 보유한 덕분에 생긴 이점을 악용해서 한국 조선소들을 상대로 갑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기술 라이선스 구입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종 테스트 및 생산 현장 감독까지 포함하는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강매한 것인데요. 만일 서비스를 구매하지 않으면 기술 협조에 불응하겠다는 자세를 취하며 한국 조선소들을 울상짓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기술 가진 이가 갑이었기에 조선소들은 군말 없이 지티티의 요구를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그때까지는 라이선스를 보유한 곳이 오로지 한국뿐이었고 중국이나 일본 등 경쟁국의 지티티가 라이선스를 넘긴 적은 없었기에 엘엔지선 경쟁력 자체가 약화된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그런 가운데 지티티가 돌연 중국에게 라이선스 계약을 제공하면서 태도를 뒤집은 것입니다. 지티티는 씨엠에이치아이 장수 조선소와 기술 지원 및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며 중국이 한국을 뛰어넘어 조선 시장 최강자로 군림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중국에게 일감이 쏠리는 것도 모자라 라이선스 공유까지 이뤄지는 바람에 자칫 잘못하면 중국에게 시장을 빼앗길 수도 있는 상황. 장난 조선소, 대련조선소 등 중국의 주요 조선소가 갑자기 엘엔지선 생산을 선언하면서 엘엔지선 굴기를 선언하고 대형 엘엔지 운반선 건조 연구소인 후둥중화조선은 생산 라인을 추가 건설하며 중국 조선업계 전체가 엘엔지선 생산에 집중 투자를 서두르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유럽이 중국을 이용해 한국의 목을 죄려드는 셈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칼을 갈던 한국은 마침내 숨겨진 카드를 꺼내며 중국과 초격차를 선언합니다. 절대 갑이었던 지티티한테까지 큰 한방을 먹이며 압도적인 기술력을 과시했는데요. 바로 대우조선해양이 세계 최초로 고망간강 소재 엘엔지 연료탱크를 탑재한 초대형 원유운반선 브이엘씨씨를 건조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극저온의 액화천연가스를 견디는 화물창과 연료탱크의 소재는 니켈 합금강, 알루미늄, 스테인리스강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소재의 경우 까다로운 작업 공정과 높은 가격이라는 단점이 있었고 무엇보다 낮은 강도로 인해 운반 위험성이 컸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이 모든 단점을 극복한 고망간강 소재로 연료탱크를 만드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면서 기술 격차를 선보인 것입니다. 고망간강은 강철과 망간의 합금으로 망간의 비율이 십일 퍼센트부터 십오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고망간강은 충격 강도와 내마모성으로 유명한 소재이지만 그 정도가 너무 심해서 가공성이 극히 나쁩니다. 그런데 한국이 이 소재로 그 어렵다는 액화 천연가스 탱크를 만들어버린 것인데요. 값싼 금속이 재료다 보니 기존 소재 대비 가격이 낮을 뿐만 아니라 극저온 성능도 출중해서 차세대 연료 탱크가 될 전망입니다. 한국은 이 탱크를 개발하면서 고망간강 전용 용접 기술도 같이 개발했고 덕분에 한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선진 연료 탱크 기술을 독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를 통해 지티티의 기술에 기대지 않는 독자적인 극저온 화물창 기술인 케이씨이 기술 개발에 진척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기존 화물창인 케이씨 일의 문제를 보완, 기술적인 한계를 뛰어넘어 한국 고유의 화물창 기술 보유가 멀지 않았다고 밝히며 프랑스 독점 체제를 한국이 추월할 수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독자적인 기술 개발과 함께 세계 최초의 연료탱크 기술까지 손에 넣으면서 한국은 프랑스에 매년 지불하던 로열티도 조만간 아낄 수 있게 되었을 뿐더러 새로운 국제 표준을 정립해 그 지위를 가로챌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역으로 고망간강 연료탱크 기술 라이센스로 외국 상대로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가격 경쟁력에서 압도적인 한국의 연료탱크 기술은 세계 표준으로 자리 잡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황. 실전 테스트도 무리 없이 진행되었기에 향후 연료탱크는 한국 기술을 표준으로 한국 주도의 시장이 될 전망입니다. 당연히 중국을 앞세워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던 유럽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중국에다 기술까지 넘겨주며 한국의 목줄을 죄려고 했던 유럽은 오히려 이제까지 받았던 로열티를 거꾸로 한국에게 토해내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압도적인 기술력에 박수를 보내며 세계 최강 조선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이 계속 초격차를 유지하면서 세계 일 위로 자리매김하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현재 푸틴의 폭주와 함께 그가 핵버튼을 만지작거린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푸틴의 미치광이 전략에 대해서 강력 비판하고 우크라 합병선언을 인정 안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성명을 내고 미국은 우크라이나 영토를 병합하는 러시아의 사기 같은 시도를 규탄한다면서 러시아는 우크라 합병을 위해서 가스관을 폭발시키고 혼란을 가속화한다며 더 이상은 두고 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실제 미 정부는 즉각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추가 무기를 지원하겠다고 밝힌 상황인데요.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은 최근 미국이 십일억 달러 약 일조 오천억 원의 무기를 지원했으며 또한 의회가 추가로 백이십억 달러 약 십칠조 원이 넘는 지원안을 구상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실상 우크라이나에 무제한으로 무기를 공급하여 러시아를 몰아내 보겠다는 의도를 밝힌 것입니다. 미국은 이제 구형 무기 재고를 상당히 소진하여 포탄의 경우 재고가 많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신형 무기를 투입할 것으로 밝혔으며 이것으로 러시아는 더욱더 전선이 뒤로 밀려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재래식 전력을 미국이 직접 쓴 것도 아니고 투입만 해도 전쟁 후반 러시아가 상당히 밀려났는데 이제 미국의 신형 무기를 슬슬 투입하기 시작하면 러시아는 순식간에 전쟁에 패배할 수 있는 것이죠. 게다가 이제 한국의 무기도 일부 체코를 통해서 공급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인된 바는 없으나 체코 현재 매체에서는 한국의 무기가 들어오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는 종합적으로 무기 지원이 거의 없는 러시아의 패배가 가시화되어 가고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러시아는 신속하게 루한스크 등 동남부 지역을 강제투표로 합병해 버린 것이고 푸틴은 모든 수단을 동원해 합병된 지역을 지키겠다며 이 타이밍에 이제 핵을 언급해 버린 것입니다. 합병된 지역을 수복하러 미 첨단 무기를 들고 우크라군이 들어올 때 핵을 준비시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백 퍼센트 미국의 사전 파악이 되는데 러시아가 핵을 준비하는 시늉만 해도 미국은 공격을 멈출 수 있는 것이죠. 여기에 체첸 지도자 람잔 카디로프도 푸틴에게 저위력 핵탄두를 사용해야 한다고 부추갑니다. 따라서 미 군사 관계자들은 러시아의 핵 위협은 매우 진지하게 고려할 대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러시아 측은 최근 방사능 제거제라는 용어들을 이례적으로 대량 구매하는 모습도 등장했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핵탄두를 보유한 러시아가 핵을 쓰는 순간 삼 차 대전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제 푸틴은 우크라를 합병하면서 미국도 핵을 사용했는데 우리도 못할 건 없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 점 이오 미국이 중공에 핵을 발사하느냐 마느냐 고민한 이후 이렇게 핵 위협이 고조된 적이 있나 싶은데 북한이나 이란, 파키스탄과는 달리 러시아는 세계 이 위의 군사 대국으로 그럴 필요가 없는 나라인데 이제 자신들이 전쟁 패배 위기에 몰리며 그렇게 되면 푸틴이 축출될 위기에 휩싸이니 극단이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가장 비슷하게 흉내를 내며 전략적인 위협을 더하고 있는 것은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러시아가 이렇게 하는 행동으로 다소 고무된 모습을 보인 것 같은데요. 자신들도 대만을 속전속결로 치고 들어간 다음에 병합 후 핵 위협하는 공식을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중국은 쉽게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것이 대만은 미군이 직접 개입된다는 점이 천지자의라는 것이죠. 그러나 미 군사 싱크탱크 분석에 따르면 중국의 최근 훈련 행태를 보면 이를 준비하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중국군은 빠른 상륙 후에 대만을 제압하고 둥펑 미사일로 대만 근해의 항모를 다가오지 못하게 하면서 동시에 대만 합병을 시도하는 작전을 러시아와 비슷한 형태로 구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미국이 오기도 전에 전쟁을 빠르게 마무리한다는 계획에 구체적으로 돌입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 의회도 이제 대만이 자체적으로 방어하는 억제 수단인 무기 공급 협상에 금주에 나섰는데요. 미국은 이에 대만의 대대적인 무기를 판매할 새로운 정책을 논의할 것으로 보여 중국의 거센 반발이 예상됩니다. 실제 금주 미 대만 국방공업회의가 미 버지니아 주에서 백악관의 군사 안보 관련 타이거 팀이 직접 나설 걸로 보입니다. 이 때문인지 중국은 미국에 항의하는 한편 미국이 가장 거슬리는 행동을 즉각 선보인 모습인데요. 관영 중국 씨씨티비는 웨이보 공식 계정에 창정 십팔 호라는 중국 인민해방군 공구사 A형 전략 핵잠수함 영상을 선보였습니다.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 일만 킬로미터 이상의 쥐랑 삼 탄도 미사일이 발사 가능하다는 내용을 덧붙였습니다. 중국 관계자들은 이는 시진핑 삼 연임을 앞두고 미국의 중국의 힘을 과시하는 면도 있는데 공교롭게도 시기상 미국 본토를 타격하는 핵잠을 등장시켰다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하다는 것입니다. 중국도 러시아처럼 여차하면 핵무기 사용이 얼마든지 가능함을 간접적으로 시사한 게 아니냐는 것이죠. 그런데 미국은 역시 중국의 이러한 핵잠 위협에 대해 맞불을 놓고 있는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바로 오커스를 통해서 핵잠을 공급 확대하며 다방면에서 중국을 묶어두겠다는 심산인 것입니다.
다만 미국은 호주에 공급되는 핵잠은 핵탄두 탑재가 아닌 핵추진 잠수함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군사계에서는 과연 이것을 액면 그대로 믿을 수는 없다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핵잠에는 최종적으로 핵탄두가 위기 상황에는 실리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미국도 핵잠은 그 어느 국가에도 내주지 않다가 중국의 이러한 대륙 간 핵잠 가능성이 대두되면서 즉각 오커스를 통해 핵잠 공급 의사를 밝힌 것이고, 중국은 이번 주에도 그에 대해 또 비판을 했는데요. 본인들도 핵잠을 운용하면서도 다른 나라는 핵잠을 쓰면 안 된다면서 내로남불의 자세가 나온 것입니다. 중국 신문망 등에 따르면 왕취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주재 중국 대사는 육십육 차 아이에이이에이 총회 폐막 직후에 많은 회원국이 오커스 세 개국의 핵잠수함 협력에 따른 핵확산 위험에 엄정한 우려를 표명했다고 말하면서 미국, 영국, 호주로 구성된 오커스의 핵잠수함 협력은 반드시 실패할 것이라며 비난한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결국 미국이 호주의 고농도 우라늄을 전달할 것이라며 매우 위험한 행동이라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에이이에이 회원국의 인심을 얻지 못하고 있다며 미국의 이러한 행동은 모두 반대한다고 했습니다. 실제 인도네시아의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미국의 오커스 핵잠 제공에 대해 우려하고 반대하기도 했는데, 조코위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의 정상회담 이후 중국의 부탁을 듣고 이런 발언을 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나 민주 진영에서 봤을 때에는 러시아와 중국의 핵 위협이 급증하고 있는데 핵 억제력은 반드시 필요하고 핵은 핵으로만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핵잠 확대가 필요하긴 상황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미국과 호주 사이에는 매우 치명적인 문제가 존재하는 것으로 논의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선 미국에서 영국과 함께 호주의 핵잠 관련한 건조 기술을 전달해 주기로 한 것이 기정사실입니다. 그러나 미국이 실제로 호주의 새로운 핵잠을 건조하고 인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최소 십오 부터 이십 년을 잡습니다. 현재 미국의 국방산업 전반에 있어 매우 부하가 걸려있는데 전 세계 수요가 매우 높기 때문이며 공급망이 마비되어 제대로 부품 수급이 안 되는 문제도 존재해 실제 언제 인도가 될지도 모릅니다. 폴란드만 하더라도 패트리어트를 오 년 넘게 기다리다 결국 도착을 안 했는데 그 결과로 인해서 폴란드는 한국에 이십오조 원가량의 무기 주문을 진행하기로 한 것이 현재 미 방산 상황인 것입니다. 하물며 핵잠과 같은 거대 프로젝트는 미국에서 언제 그것이 시작될지도 가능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에 결국에는 미국의 핵심 기술을 동맹과 공유하고 대량 생산으로 가야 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물량과 기술력의 초격차가 국방에서도 필요한 것입니다. 미국 혼자서 전 세계 경찰 역할을 하기에는 이제 서로 국가 간의 탐욕이 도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며 독재자들이 활개치면서 약소국을 위협하기에 좀 더 확실한 억제제가 요구된다는 흐름인 것이죠. 따라서 이 가운데 민주진영 무기 생산 강국들의 좀 더 제한을 풀어야 한다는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군비가 올라갈 이 시점이 적기이며 그것을 잘 해내는 나라들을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코를 비롯해 슬로바키아 등 군사 채널에서는 최근 한국의 방산 관련의 시간을 잘 지키는 점을 거론합니다. 특히 잠수함 분야에서도 인도네시아의 세척을 문제없이 인도하는 등 조선업에서도 최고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미국에서도 동맹들의 파위 증강을 위해 한국을 통한 핵잠 기술 공유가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당장 호주는 노후된 잠수함을 교체해야 하는데 미국의 핵잠이 오 년도 아니고 십오터부터 이십 년이 걸리는 상황이다. 과도기에 한국의 재래식 디젤 잠수함도 선택지에 놓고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진 상황인데요. 그런데 한국은 호주 측의 평균 일 년에 잠수함 한 척을 공급하는 칠 년 플랜을 제시한 것입니다. 이렇게 스케줄을 잡고 정확하게 공급하는 것은 최근 폴란드 이후 한국이 선보이는 특급 전략입니다. 한국은 그 작은 나라에서 라인을 갖추고 끊임없이 무기를 찍어내고 있는 몇 안 되는 국가였던 것이며 케이 나인과 같은 자주포는 한국의 천문이 넘어 생산분을 폴란드에 양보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잠수함 같은 경우 다수의 도크를 확장하며 동시다발 생산할 수 있는 능력도 보유한 상황입니다. 전 세계 엘엔지 운반선 프로젝트를 한국이 도맡아 하고 있기에 잠수함도 비슷한 맥락인 것입니다. 중국이 십오 대의 함정을 동시에 붕어빵 찍어내듯 하는 걸 유일하게 비슷하게 할 수 있는 국가가 한국인 것이죠. 따라서 이렇게 중대한 위협이 고조되는 시점에 미국은 한국과 우선 핵잠 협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핵잠 기술을 공유하고 한국은 그것을 대량으로 건조해 주요 동맹에 공급하는 것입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한국이 건조하는 배는 미국에서보다 훨씬 저렴하기에 한국을 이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씨엔엔은 미국이 무기 공급이 부족하지만 한국이 이를 메꾸고 동맹들에게 공급해 숨통이 튀고 있다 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미국이 아이아이에이가 미안하다면 핵잠으로 통치는 것은 용서가 된다는 반농담을 하고 있는데 미국 싱크탱크 내부에서도 한국 핵우산이 아닌 핵기술 제공에 대한 찬성 의견이 다수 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여러 가지 면에서 현재 전 세계의 전쟁 억지력을 실제로 제공할 몇 안 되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소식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다음 소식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